안녕하세요 여러분, 팀입니다. 네, 오늘은 포탈건 모드 가져왔는데 여기 있다. 포탈건 포탈건.
거의
자,
수준이죠? 네네. 자, 이 정도의 동작을 한 시간 동안 했을 때에
예, 아니다. 오야, 총룡의 힘은 진짜 짜증나는데? 쑥 이렇게 하고 쑥 이렇게 하면 훅 순간이동.
이번 오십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백 칼로리, 이 번
이거 좀 지워버려야겠다, 총룡이.
칼로리, 사 번 자, 답은 무엇일까요?
오, 짜증나.
이 정도 아까 아주 가볍게 걷는 정도의 율동을 보여주셨는데요.
제거.
홍익걸 의원 이번 문제는 좀 맞추셔야 되지 않을까요?
됐고요.
아니, 이게 칼로리인데 도대체 예, 누굽니까?
예, 예, 예. 슥.
자, 확인하겠습니다.
포탈건 저기 하, 하늘에다 쏘고.
아, 반기성 의원은 쓰신 겁니까? 못 쓰신 거예요? 자, 오 초 드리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 들어주세요. 자,
어, 도도도도도도, 야야야야야.
이백, 그리고 삼백, 삼백. 네, 정답이 있습니다.
쓱.
있어요. 의원님, 그리고 반기성 의원님이
순간이동. 포탈건 모드입니다. 포탈건. 이게 좋은데? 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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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투투투투투투투투투.
칼로리가 그죠? 일단은 이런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.
쑥.
이백 칼로리가 어느 정도인지. 예.
쓱.
한국 영양학회 자료에 의하면요.
끝.
이렇게 가볍게 뛰는 분들은 한 이백 칼로리 소모를 하고요. 어, 저희들이 밥 한 공기? 네, 그렇죠.
어, 안 돼. 오, 이, 된 거야? 오, 됐다. 어, 된 거야? 어.
사백 칼로리. 두 배가. 네네. 자, 우리가 노래를
그러면, 짜하.
만약에 여기에다가 걷기 같은 활동 정도
고치시고. 이제 왜 신속이 걸리지? 오, 됐다, 됐다.
그 칼로리의 어, 한 삼십삼
네, 이걸로 나중엔 게임도 해보려고 해요. 스크립트들로.
노래 부를 때 그냥
네, 이거 제 방송의 몇 퍼센트는 이제부터 스크립트가 될 거예요. 오, 이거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냐? 오,
김건모의 어, 함께 부르면서 포털 댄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포탈건. 슥.
박수로 맞이해 주시고요.
아, 오늘 함께 하시는 분 나오셨군요.
팀이 나오셨군요. 고맙습니다.
이 제가 저번에 이거 했었죠? 으아! 이거 하면서 그럼 끝! 뿅!